맞아, 글로벌 백신 사업화.
네,
이대목동병원 감염병 특화 개방형 실험실 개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송혜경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의 사업단장님 오셨습니다.
수 없어서 너무나 안타깝고 그리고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의료기기, 코로나19 백신 및 치료제 등 관련 창업기업을 육성하고 창업기업과 병원, 임상의사와의 활발한 자문을 통해 선제적인 기술 개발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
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보건산업혁신창업센터는 가장 중요한 점은 보건산업에 특화된 창업센터입니다. 그래서 임상의사들을 만날 수 있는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여기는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
그러면 이게 안양천입니까?
네, 이게 안양천이에요.
아, 안양천이고요.
네, 자, 지금 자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.
<laughs>